저희는 밴드 마일스톤입니다. 어, 저희는 음악의 그 길, 즉그 이정표라는 의미의 어, 그런 의미를 따라가고자 만든 이름이 마일스톤이라고 하고요. 저희 간단하게 팀원 먼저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리더의 어, 보컬을 맡고 있고 임수민이라고 하고요. 기타의 이 기대, 그리고 저는 드럼을 맡고 있는 이건용이라고 하고 우리 건반, 어, 최주리, 님이 그리고 베이스의 한 이칸 이렇게 해서 저희가 총 5인의 밴드를 구성했습니다. 을 어, 저희는 블루스 아니면 락, 아니면 뭐 모던 계열의 그런 모든 음악을 어, 주로 하고 있는 밴드이고 어, 더 자세한 내용은 공연 때 저희가 잠시 후에 보여드리는 것으로 저희는 이렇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e last word I ever wanted to say to you. Try to hold you right by my side. And learn from price that nothing can last forever. Here and there, your trace everywhere. Now you should remember. The soul's now unchained to fly away. You're Here and there, you trace everywhere. Now you should remember that your soul's now change to fly away. You're a glory, shining like a starlight. You're the. 안녕하세요. 저희는 어, 밴드 마이스톤이고요. 어, 작년 11월에 결성해서 지금까지 어, 활동을 하고 있고 방금 들려드린 곡은 빌리라는 저희의 저희의 자작곡이었는데 어, 주제는 뭐 제가 키우던 반려동물이 죽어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설화가 하나 있거든요. 나중에 저희가 죽었을 때 반려동물이 저희를 맞이 나오는 그런 설화를 제가 되게 좋아하는데 그거랑. 그 에릭 클랩튼의 Tears in Heaven이라는 곡 아실 거예요. 그걸 로마주에서 만든 노래고요. 두 번째 곡은 어첫 번째 이랑좀 다르게 신나게 달려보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락이고요. 제목은 어말 그대로 신나게 놀자라는 뜻에서 Rock On으로 지었습니다. 네. 그럼 들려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he yeah dude. 감사합니다 어, 네, 여기까지가 저희 자작곡이었고요 어, 앞으로 두 곡이 남았는데 남아있는 두 곡은 저희가 기성곡을 커버했습니다 어, 다음에 들려드릴 곡은 스 t 의 대표곡이죠 여러분도 다 아실 거예요 Englishman in New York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요새 그 코로나로 되게 힘드시죠? 저희도 어 밴드 활동을 올해는 거의 정상적으로 못했었는데 어 라인업 사업을 통해서 기회 주신 거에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다음 곡은 어 저희가 샌리스트 중에서 마이클 잭슨의 맨인더 미러라는 곡을 준비했어요. 코로나 때문에 서로 이제 감정이 안 좋아지고 서로 이렇게 다투는 일도 생기고 이러잖아요. 그래서 어 뭔가 이 'Man in the Mirror'라는 곡 자체가 굉장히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주제의 곡이기 때문에 마지막 곡으로 적절하다고 생각해서 선택을 했고요. 네, 그러면 마지막 곡으로 어, 마이크 잭슨의 'Man in the Mirror'라는 곡 들려드리고 저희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밴드 마이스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to make it right as I turn up to color on my favorite winter coat this wind is blowing my mind see the kids in the street not enough to read who am I to be blind pretending not to see their needs our summers disregard i Gone, somebody's broken heart and the washed out dreams. They follow the pattern of the way you see, cause they got. 미니다